아,
이게 압력과 SMR.
이 모듈 하나구나 이게. 예.
실제 크기.
에이, 뭐 실제.
사장님 밑에 이렇게 좀 해놔. 사장님 밑에 적절하신가?
어, 어, 어. 저 누가 내려가? 안동.
아, 실장님.
과장님.
더 있어. 이래 있으니까.
그러면 의자, 의자 빼고 후다.
의견이 아니야?
그렇지, 그렇지.
네. 저거는 그냥 우리가 모형으로 그냥 갖다 놨는 것인데, 이제 시장님하고 사진 찍고, 예.
하실 것 같, 어, 그냥 그,
나중에 브리핑 할 때 책상 다 빼고, 뒤에 그냥 사진 찍고, 그대로, 그냥 조명 그대로.
어, 그, 그대로 그냥 그대로 종전 그대로.
사진 찍을 때는 그냥 마이크하고 요거만 없어.
어, 예, 의자하고 빼주시면 됩니다. 예,
그 뭐
의자하고.
예.
시장님 이거 넣자카면 넣고 안 넣카면 말고.
그렇게 도착하시면 이제 그때 뭐.
어, 시장님 넣자고 절대.
프린트 없어요. 있어요, 있어요. 있어요? 그러면 종이컵.
아직
응.
일단 이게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어, 어, 그렇지, 그렇지. 예.
인사 말씀 있으신 후에 협약서 서명, 기념 촬영 순으로 진행하겠습니다. 그럼 먼저.
지금 소형 모듈 원자로는 기존의 대형 원자로와는 달리 안전성과 유연성이 뛰어나며 탄소 배출이 전혀 없는 무탄소 친환경 에너지입니다. 성공적으로 건설되는 우리 신공항 첨단산업단지 내에 청정에너지를 공급하는 기반시설로서, 그러나 대구가 가진 장점을 바탕으로 대구에서 이 프로젝트가 성공적으로 추-, 그걸 진행을 시키려면 첫째 전기가 필요합니다. 두 번째 물이 필요합니다. 우리 대구는 그걸 미리 준비를 하자는 그런 취지에서 추진을 하고자 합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거듭날 수 있게 될 겁니다. 오늘 함께해 주신 한국수자력, 수력원자력 광교 사장님을 비롯한 관계자 여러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면서 그렇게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앞으로 이것이 대구 경북이
대구 경북 통합 신공항 일대의 그 혁신형 SMR 사업화를 위해서 협약을 맺게 된 것을 매우 기쁘게 생각합니다. 이 앞서서 나가시게 되면 다른 지자체들이 다 바라보고 어, 이 뒤를 따라, 따르기 위해서 굉장히 또 발걸음을 빨리 할 것으로 생각합니다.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볼 때 도시 전체의 에너지 비용을 약 삼십 퍼센트 정도 낮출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기후변화 당사국 총회 작년도에도 어, 가서 선전을 했고 올해도 어, 또 나가서 선전을 합니다. 에스엠알을 짓는 이 일이 굉장히 도전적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대구시와 이 대구광역시에 우리 회사가 대구시와 대구 경북 통합 신공항 일대의 혁신형 에스엠알과 이를 활용한
찬단도 바라봐 주십시오. 오늘 양옆에 테이블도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